오늘은 집에 있는 재료 돼지 간장 불고기로 김밥을 쌈밥처럼 만들어 봤어요. 만들기는 정말 간단한데 맛은 예상되시죠? 아주 맛있어요. 다른 재료 넣지 않고 고기와 쌈, 야채만 넣을 거라서 고기 양을 많이 넣어야 해요. 고기는 타지 않게 약한 불에서 구워주세요. 김밥 한 개 분량 밥도 떠서 소금 한 꼬집 넣고 참기름 살짝 둘러 골고루 섞어주세요. 야채와 고기를 넉넉히 넣고 재료가 가운데 오도록 만들 거라서 김 반장을 밥알 으깨서 덧대주세요. 밥을 랄랄하게 골고루 잘 펴주세요. 상추 넉넉히 네 장 올리고 쌉싸름한 맛 내주는 치커리 한 줄 올렸어요. 맛 포인트 청양고추는 통으로 올려주었어요. 요즘 청양고추는 그리 맵지 않더라고요. 청양고추 대신 그냥 안 매운 고추 넣으셔도 돼요. 만들어둔 쌈장 길게 올려주세요. 구워둔 고기 올리고 손끝에 힘을 주셔서 배 쪽으로 당기듯 말아주시면 됩니다. 풀어지지 않도록 밥알 짓이겨 김을 접착시켜주세요.